갑상선 기능 검사는 정상이네요. 지금 조절 잘 되고 계십니다. 약은 똑같이 6개월치 드릴게요.
여러분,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것이 하나 있어요. 갑상선 기능은 정상이라는 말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좋은 뜻이지만 70세 이상의 고령에서는 오히려 위험 신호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오늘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어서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오늘의 내용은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잘 챙겨주지 못하는 것들이에요. 특히 연령대가 60대 후반 또는 그 이상인 분들이라면 반드시 보셔야 하고요. 또 부모님이 60대 이상이신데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 중이시면 자녀분이라도 꼭 보셔서 직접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보통 갑상선 기능을 떨어뜨리는 질환이 생겼거나 수술로 갑상선을 잘라낸 경우 생기게 돼요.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몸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게 될까요? 이 내용을 정확히 아셔야만 여러분과 여러분의 부모님이 적절하게 갑상선 호르몬제를 드실 수가 있으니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우리 몸의 갑상선은 목 부위에 존재하고요. 여기서 갑상선 호르몬이 만들어져요. 그런데 갑상선에 문제가 생겨서 호르몬이 적게 만들어지면 뇌에서 그것을 감지하고 갑상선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호르몬을 더 많이 생산하라고 말이죠. 이 신호가 바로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에요. 뇌에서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분비되면 이 호르몬이 갑상선으로 가서 갑상선을 자극하게 되고 갑상선은 갑상선 호르몬을 더 많이 생산하게 되죠. 그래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기면 뇌에서 갑상선으로 신호를 더 많이 보내야 하니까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로 갑상선 기능이 항진이 되면 뇌에서 갑상선으로 신호를 더 적게 보내야 하니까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줄어들게 되죠. 자, 그러면 다 아신 거예요. 의사가 갑상선 수치를 보고 판단을 할 때 우선적으로 보는 수치가 바로 이 갑상선 자극 호르몬의 수치예요. 이 수치가 정상이라면 뇌에서 현재 갑상선 기능 상태가 적절하다고 판단한 것이니 현재 몸 상태 또한 정상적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처음으로 되돌아가 볼게요.
갑상선 기능 검사는 정상이네요. 지금 조절 잘 되고 계십니다.
갑상선 자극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도대체 어떤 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걸까요? 어떤 것을 병원에서 챙겨주지 못한다는 말일까요? 바로 70세 이상의 고령 환자의 경우 갑상선 기능이 정상인 상태가 오히려 더 위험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갑상선 기능을 정상으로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갑상선 호르몬의 용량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적절하지만 고령의 사람들에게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너무도 중요한 물질이지만 그 양이 과해지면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첫 번째, 뼈를 약하게 만들어 골다공증을 유발시키고, 두 번째는 심장을 혹사시키게 돼서 부정맥을 일으키게 됩니다. 부정맥 중에서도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을 잘 일으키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어요. 심방세동이 어떠한 병인지는 저희 지난 40번 영상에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런 상황입니다. 젊었을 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겨서 갑상선 호르몬제를 먹기 시작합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하거나 건강검진을 받으면 갑상선 기능이 정상이라고 나오죠. 적절한 용량을 먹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고 아주 안전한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70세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병원에서 검사를 하거나 검진을 받으면 갑상선 기능이 정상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나 이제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갑상선 입장에서는 적절한 용량을 먹고 있는 것이지만 70세가 된 사람의 심장과 뼈의 입장에서는 매우 과한 용량이 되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갑상선의 입장에서는 살짝 부족한 용량이 70세가 된 사람의 심장과 뼈의 입장에서는 적절한 용량이 되는 것입니다. 즉, 갑상선 기능이 살짝 저하된 상태가 70세의 심장과 뼈에게 더 안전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령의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에서는 종합적인 판단이 필요해요. 갑상선 기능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대신 골다공증과 부정맥의 위험성을 어느 정도 안고 갈 것인가, 아니면 갑상선 기능을 살짝 저하된 상태로 유지하면서 골다공증과 부정맥이 생기지 않게 예방할 것인가. 연구 데이터를 보여드리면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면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상승하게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70세 이상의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갑상선 자극 호르몬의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살짝 높은 수준이 되게, 다시 말해 갑상선 기능이 살짝 저하된 상태로 유지되게 한 후 경과 관찰을 했더니 특별한 질환 발병 없이 운동 능력이 더 향상되는 더 건강한 삶을 유지했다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미국 갑상선 학회에서는 70세 이상 고령에서는 갑상선 기능을 살짝 저하된 상태로 유지하게 하는 치료 방식을 더 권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하고 있는데 70세를 넘기셨다면, 그런데 병원에서 수치가 정상이라고 했다면 절대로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겠죠? 심장과 뼈에는 부담이 되는 상태일지도 모르니까요. 마지막으로 주요 내용 하나 말씀드리면 오늘의 내용은 갑상선 암 수술 후 씬지로이드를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에요. 갑상선 암을 수술하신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과는 반대로 갑상선 기능을 살짝 항진된 상태로 유지해야 되기 때문이죠. 오늘의 내용은 갑상선 암과 상관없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기신 분들에게 해당되는 팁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